예, 여러분 먼 길 잘 오셨습니다. 그 경북도의원 김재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계시는 여기가 어디입니까? 후포지만 우리나라 대게의 본고장입니다. 후포에 왜 대게가 많이 나겠습니까? 울진에 울진 대게가 왜 유명해졌습니까? 바로 왕돌초가 있기 때문입니다. 육지에 낙동정맥, 울진의 금강소나무가 유명하듯이 바닷속에 있는 바로 낙동정맥이 왕돌초입니다. 왕돌초 주변에 있는 게 바로 울진대게입니다. 후포 앞바다 이십삼 킬로미터 거리에 지-, 저 해저의 거대한 바위 산맥이 바로 왕돌초입니다. 이 왕돌초는 대게뿐만 아니라 우리 해양 생태계의 보물입니다. 여기서 나는 대게가 바로 울진 대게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대게의 삼분의 이가 다 울진 출신들입니다. 여러분들 울진에 오셨으니까 대게 많이 드시고요. 또 왕돌초 기운을 듬뿍 받으셔서 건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 우리 나라가 편안하고 시국이 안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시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울진 방문을 환영합니다. 울진에서 좋은 추억여행 많이 하시고 올 한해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번 행사를 위해서 정말 비가 예보되어 있었는데 노심초사 축제 만전을 기해 주신 우리 축제 관계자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쁜데 멀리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오신 우리 박영수 국회의원님 고맙습니다. 손병복 군수님 감사합니다. 김정희 의장님 고맙습니다. 또 부산 동구청의 김진홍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일일이 다 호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김재준 경상북도의원께서 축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